요거 좀 재밌게 좀 아까처럼 다리 스트레칭 해주신 상태로 던져주시면 안 될까요?
다리를 이렇게 위로 차세요. <laughs> 극한 직업.
던지면 되나요?
네, 던져주세요. 자, 백도!
오! 와, 대박.
백도!
원하는 클럽.
백도! 원하는 클럽으로 치시겠습니다.
아,
아, 행운의 사나이네.
진짜 재미없다.
이야.
편집 안 돼요? <laughs> 다시 하고 싶은데. 퍼터들을 좀 연습을 했는데요.
진짜?
퍼터 엄청 좋아하시네.
근데 이거 좀 까지니까 하우스 걸로 쳐도 될까요?
예능을 위해서, 저희 방송을 위해서 퍼터로 선택하셨습니다.
일로만 안 오게 해주세요. 일로만 안 오게.
이러다가 헤드 부분이 날아가겠죠?
네, 그래도 진짜 세게 한번 쳐보세요. 아주 그냥 쭉쭉 날아가게 아주.
갑니다!
아이고!
이야.
자, 안녕.
그래요? 그러면 멀리건을 쓰고 이걸로 갈게요.
이야, 네. 작전 잘 짜시네요. 네.
와.
아!
와, 이거
공이 아이언맨처럼 날아가네.
아니, 첫호
뭐야?
안녕. <laughs> 연연속 오비를 향해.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오지 않을까? 멀리건 의미가 없네요.
우드를 쳐보세요.
네.
아.
자, 도전자 화이팅!
화이팅!
페어웨이.
가자! 봐라!
와!
감사합니다.
야! 와, 쭉쭉 날아갔어요.
와, 거리 진짜 많이 나간다.
오. 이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280.
이거 뭐야, 저?
가자, 가자. 아, 어!
어우,
윷놀이!
윷놀이 일출 던져주세요. 네. 자, 높게 던져주세요.
아, 진짜 웃긴다.
높게 머리 위로.
알겠습니다.
네, 그래봐야 낫잖아요.
백도.
아, 내가 치려고 했는데 그 멘트.
아, 나 점프한다.
던져주세요. 자.
어?
네. 골!
7번.
골! 스페셜 클럽!
아, 진짜?
네, 네. 골 스페셜 클럽이에요. 무너지나요, 오늘? 무너지나요? 네.
야, 오늘
아, 행복하네. 아, 잠깐만, 잠시만요. 나 이거 잘해요.
입니다. 네. 자, 아까처럼 날려주세요.
파이팅!
아주 경박스럽게.
경막 이렇게 촐랑대면서.
패대기.
아까
아유, 진짜. 빠따 때린다고 생각하고.
임팩은 아주 좋았어요.
자, 좋아요. 몇 미터 나갔나요, 이게?
힘들어.
네.
아, 괜히 죄송했네요.
네. 이런 재미가 있는 겁니다, 저희 방송이. 네.
아이고.
빨리 치세요.
아예, 엥.
화이팅, 화이팅!
자석이 달린 것 같아요, 지금.
가자!
쭉!
가!
아, 이거 진짜 아니지. 살았어, 살았어.
왜, 야!
아휴, 누가 그랬어요. 자식이랑 공은 살아만 있을 텐데.
가서 또 치고 오세요.
아, 나 또 쳐야 돼? 아, 나 씨, 왜 이렇게 멋있어.
줄타기 잘하네요, 오늘.
프로님, 앉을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쳐주세요.
간당간당하게. 손, 발이 모두 다 바쁜 지금. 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숨차겠어요.
갑니다.
자, 빨리 쳐, 빨리, 빨리.
화이팅!
숨차게. 야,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반칙!
또 다음 순서 본인이야, 빨리. <laughs>
아, 왜 웃어?
가자! 다행이다.
치는데.
아유.
아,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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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나요?
안 간다, 안 간다. 아.
살았습니다.
네, 드디어. 자, 이제 쉴 차례.
너무 힘들다.
좀 쉬고 계세요, 이제.
물 좀 마시고.
<laughs> 쉴 차례. 자, 다음 우리 도전자입니다. 이야.
나눠서 하는가요?
아, 뒷땅 맞았어요, 뒷땅.
막 저 봐주시고 그런 거 아니시죠?
네. 자, 다음 순서인데. 아, 핸디캡 볼.
아, 멀리건, 멀리건.
네. 이야.
멀리건.
멀리건.
너무 좋다.
아, 만회할 수 있습니다.
네. 드디어 멀리건 나왔습니다. 김혜영 프로.
아, 좋네요.
네. <laughs>
되게 바빠 보이세요.
아, 바빠요.
보통 이제, 네.
아, 나 머리 아파.
보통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그런가 보다 한데, 신체적인 길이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빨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바빠 보일 수도 있어요.
아, 좀 진짜.
네.
근데 저 그렇게 키 되게 작은 편 아니에요?
<laughs> 142?
<laughs>
<laughs>
아니, 몇인데요?
저요, 저 160 넘어요.
자랑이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쳤습니다. 네. 야, 오늘 간당간당하게.
자랑이네요. 뭐야, 누가 그랬어?
네. 야, 큰 자랑 해주셨어요, 오늘. <laughs>
멀리건, 멀리건.
핸디캡 볼 나왔습니다. 멀리건 볼 적용이 되고요. 네, 아, 유리합니다. 네.
좋은 것만 나오시네요.
멀리건, 이제 다시 하나 되신 거죠?
네, 그렇죠.
네, 아까 너무 다
다 쓰시고.
오, 네.
썼습니다, 아주.
네. 근데 되게 딱 소진되니까 또.
또 채워.
충전.
네.
이야, 운이 좋으시네요. Lucky man, lucky man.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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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짧아.
3으로 가나요?
자, 잘 보셨나요?
짧아.
핸디캡 볼입니다. 네, 이슬 던져서 나오는 클럽으로 치시겠습니다. 자, 과연.
알겠습니다.
좀 빠르게 간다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전에 어우, 백도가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아,
네, 던져주세요.
오.
백도! 연속 백도!
진짜 오늘 로또 사셔야겠다.
왜 그래요? 야, 행운의 사나이.
로또 사셔야 돼, 로또.
아니, 어떻게 이러시지?
제가 로또 한 장씩 사드릴게요, 이따가.
타짜네, 타짜. 타짜네.
대박이다.
어우, 백도.
와.
원하는 클럽 그건가요?
아니, 뭐, 다른 걸로 쳐도 되죠, 이거는.
아니, 아니요, 뭐 선택하셔도 되니까.
네.
자유니까. 네. 아, 멋있다.
아.
결단력이 있으시네.
기분 나빠.
네.
<laughs>
자신감이겠죠?
자신감.
네.
아,
야! 깔끔하죠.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지금 두 타차, 네, 네 번째 홀을 마쳤고요.
나이스.